자, 땅. 이 한 글자를 들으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 비슷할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한테 너무나 익숙한 이 단어 속에 경제, 역사, 심지어 우리 삶의 태도까지 전부 담겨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땅이라는 단어의 놀라운 세계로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에게 땅이란 대체 무엇인가요? 집 앞에 작은 텃밭일 수도 있고 주말마다 오르는 뒷산일 수도 있겠죠. 아마 다들 비슷한 그림을 그리고 계실 거예요.
네, 그렇죠. 대부분 흙이나 들판, 우리가 딛고 서 있는 바로 그 지면을 떠올리셨을 겁니다. 가장 직관적이고 기본적인 의미 맞습니다.
하지만 이 단순해 보이는 단어 하나가 얼마나 깊고 넓은 이야기를 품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첫 번째 얼굴부터 만나볼까요? 바로 돈 그리고 권력의 원천이 되는 경제적 자산으로서의 땅입니다.
자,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 모든 땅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로 나뉩니다. 우리가 마음껏 산책하는 국립공원은 국가 소유의 공공토지고요. 우리가 사는 아파트는 개인이 소유한 사유지죠. 이 간단한 구분이 사실 우리 사회의 부와 자원을 어떻게 나눌지 결정하는 모든 정책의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 바로 토지 소유권입니다. 이게 그냥 내가 이 땅을 차지하고 있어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이걸 마음대로 쓰고 심지어 팔 수도 있는 아주 강력한 법적 권리라는 거죠. 이 권리가 있기 때문에 땅은 비로소 거래 가능한 재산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땅을 소유한다는 건 권리만 있는 게 아니죠. 의무도 따릅니다. 바로 토지세인데요. 정부는 땅의 가치에 세금을 매기고 이 돈으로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도로, 학교, 공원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토지세를 어떻게, 얼마나 매길 것인지는 와, 이건 항상 뜨거운 감자입니다.
때로는 정부가 더 큰 그림을 위해 토지 소유 구조 자체를 확 바꿔버리기도 합니다. 토지 개혁이라는 아주 강력한 정책인데요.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사적으로 많은 국가들이 바로 이 토지 개혁을 통해서 경제 발전의 기틀을 마련했어요. 그만큼 땅을 어떻게 나누느냐가 한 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얼굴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이번엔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바로 그 물리적인 무대로서의 땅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번엔 토지 이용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이거 간단히 말하면 땅의 쓰임새에 대한 거예요. 아주 쉽죠. 어떤 땅에는 아파트가 들어서고 어떤 땅에는 벼가 자라면서 또 다른 땅에는 백화점이 세워지잖아요. 이 쓰임새들이 모여서 우리가 아는 도시의 풍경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요. 이 단순한 차트 하나가 한 도시의 성격과 철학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주거 지역이 압도적으로 넓다면 베드타운일 수 있고 공원 비율이 높다면 그 도시는 시민들의 휴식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고요. 어때요? 여러분이 사는 도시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나요? 자, 이번엔 시야를 확 넓혀서 아예 지구 전체를 한번 볼까요? 육교, 영어로는 land bridge라는 개념이 있어요. 말 그대로 대륙과 대륙을 잇는 땅으로 된 다리인데, 와, 이 작은 땅덩어리 하나가 인류의 역사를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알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바로 이 슬라이드가 그 거대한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만 년 전 빙하기 때문에 해수면이 낮아지니까 아시아랑 북미 대륙 사이에 거대한 땅, 베링 육교가 드러났어요. 그리고 바로 이 길을 따라서 우리 조상들과 수많은 동물들이 새로운 대륙으로 건너갔던 겁니다. 인류 역사의 지도를 통째로 바꾼 정말 위대한 여정이었죠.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이번에는 땅이 어떻게 우리의 언어와 생각 속으로 스며들어서 우리 삶 그 자체를 표현하는 비유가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Land on one's feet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직역하면 발로 착지하다는 건데요. 마치 고양이가 아무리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공중에서 자세를 딱 잡아서 네 발로 안전하게 착지하는 모습 상상되시죠? 바로 그거예요. 어떤 위기에서도 결국 멋지게 재기해내는 그런 상황을 말하는 거죠.
바로 이 문장 속 주인공처럼요. 회사 파산이라는 정말 큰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아서 더 좋은 기회를 만들어내는 그 강인한 생명력, 정말 잘 보여주는 표현 아닌가요? 반면에 no man's land는 와, 이건 정반대의 이미지를 갖고 있어요. 문자 그대로는 주인이 없는 땅, 무인지대인데요. 특히 전쟁에서는 어땠을까요? 총알이 빗발치는 아군과 적군 사이의 그 텅 빈 공간, 그 누구도 선뜻 들어설 수 없는 정말 위험한 곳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이 바로 이 문장처럼 어떤 타협점도 찾지 못하고 누구도 책임지려 하지 않는 그런 교착 상태를 묘사하는 강력한 비유로 쓰이는 거예요. 듣기만 해도 그 팽팽한 긴장감이 전해지지 않나요?
자, 어떠셨나요? 땅이라는 단어 하나로 시작해서 경제, 역사, 그리고 우리 삶의 비유까지 정말 광활한 여정을 함께 달려왔네요. 자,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땅은 그냥 흙이 아니었어요. 소유하고 세금을 내는 자산이었고, 도시를 만들고 역사를 바꾼 공간이었으며, 심지어 역경을 딛고 일어서는 우리의 삶, 그 자체를 담아내는 비유이기도 했죠.
이 모든 다른 얼굴들이 땅이라는 이 한 글자에 다 숨어 있었던 거죠. 놀랍지 않나요?
결국 진짜로 무언가를 안다는 건 그냥 단어 뜻 하나 외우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이렇게 다채로운 세계와 맥락을 이해하는 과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제가 드렸던 질문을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이제 땅이라는 단어는 여러분에게 어떤 새로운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아마 처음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훨씬 더 풍부하고 입체적인 그림이 머릿속에 그려질 거라고 확신합니다.